부분, 여기 가르마 있는 부분에 손을 올리시고, 자, 이렇게 하나, 둘, 한 군데를 한 2, 3회 정도 하세요. 그냥 뒤로 가시고 또 밑으로 내려와서 또 한두 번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빗질 전체적으로 하시고 내려놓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엉키면 이거 반짝 나요. 왜냐면 사람 머리는, 모델 머리는 긴 거니까. <laughs> 자, 이렇게 잡으시고 하나. 근데 긴 머리는 이렇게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다음에 빗질이 머리가 엉켰죠. 그래서 처음에 머리 빗질을 먼저 잘 해야 돼. 걸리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긴 머리일수록 더 어려워요. 그래서 거기서 요구하는 길이 딱 이 원인 머리 정도가 딱 좋아요. 이렇게 해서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전체를 한번 할게요. 밑에 한번 해주시고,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굉장히 시원해요. 본인들 샤워 저기 할 때도 이렇게 해주고 하시면은 두피가 머리가 맑아져요. 자, 밑에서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해서 쭉 가서 내려놓으세요.
역사 속 전설의 한 줄기
블로킹을 하는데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래쪽.
시간 속으로 옛날 이야기 숨결로 가득히 황금빛 날개 펴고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시험장에서는. 왜냐하면 모델이 앉아있거나 앉아있고 그 다음에 수검자가 옆으로 계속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하셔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몸이 동선이 꼬여요. 자, 이렇게 4개 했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약을 하셔서 여기에다가 따르세요. 이렇게 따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딸든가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딸든가 해서 쓰실 거예요. 네, 약을 여기다 붓잖아요. 꼬리빗만 들고 한쪽 방향으로 돌아갈게요. 여기부터 빗질을 먼저 하시고 깔끔하게 해주세요. 이걸 잡고 약을 묻혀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여기는 앞가르마 쪽은 이렇게. 네. 살짝 넣어놓으셨다가 1.5cm 빗질해서 넘기세요. 붙여서 블로킹 하나당 한 개씩 쓰시면 되세요.
언니는 가가지고 가가지고 얼마나 많이 힘들었는지.
그리고 잡아서 다시 빗질해서 넘기고.
너무 약하다 보인단 말이야. 나도 너무 약하단 말이야.
빗질 할 때마다 빗질 예쁘게 해서 머리가 엉키지 않게. 어쨌든 모델 머리는 당겨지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런 것도 다 감안해서 뭐 한 번 더 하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다 쓴 거는 폐기 처분. 다 한 거 이렇게 내려놓으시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풀러서 다시 동일하게.
큰일 나.
여기도 먼저 테두리, 테두리 이렇게 선정리 먼저 해주시고 꺼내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다 써놓으시던가. 어차피 다 쓴 거는 쓰레기통으로 들어가요. 여기 쓰레기통에 붙어야 돼요. 그다음 다시 또 1.5.